답 아니죠? 답 아니죠? 응?
네.
백신을 만들어내고 손을 잘 씻고 마스크 꼭 끼고, 응? 사람 많이 있는데 가지 말고, 2m 거리 두고, 또 저기 왔으면 저기다가 이름 딱 써야지. 이름 안 쓰고 지금 딱 와갖고 동사무소 와갖고 여러분 다 보고 저기 이름 안 쓴 사람 딱 있으면 300만 원 내야 돼, 벌금.
네.
저기 손소독제 있고 밑에 열 재는 거 다 갖다 놨어. 마스크도 갖다 놓고. 그러니까 저거 오면 꼭 이름을 써야지. 저렇게 해라는 거예요. 손소독제, 이름, 전화번호. 그래야 이 동선이 파악이 되잖아. 응? 예. 그래서 빨리 역학조사를 해가지고 금방 탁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태원 같이 저렇게 거짓말 해놓으니까 또 난리가 났잖아. 대한민국이 난리가 나버리잖아. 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처럼 신앙이 성장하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다가 뭐요? 하나님 말씀이 번쩍 깨달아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 그 말이에요.
네.
믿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다음에 기도하다가 이제 신앙이 성장했잖아. 그럼 기도 안 했어. 옛날에 기도 안 했어. 그러나 이제 신앙이 성장하니까 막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을 부여잡고 말씀을 가지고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딱 들리는 거지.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지. 예, 예. 그 다음에 철야하다가 또 새벽 기도 드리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막 기도하다가 또 하나님의 또 음성을 듣고. 성장한 사람들만 그렇게 해. 성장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 예. 그래서 세 번째로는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예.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로 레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레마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성경은 66권을 갖다가 뭐라 하냐면 로고스의 말씀이라. 이렇게 로고스, 헬라 원어로 로고스의 말씀이라. 근데 에베소서 6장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가지라, 성령의 검을 가지라 있지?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서 그 성령의 검을 가지라 원어를 딱 찾아보면 네마타, 네마타 이렇게 돼. 네마로 돼 있어. 네마로. 그러니까 검의 말씀은 뭐요? 레마의 말씀이다. 레마의 말씀. 계시의 말씀, 예언의 말씀, 검의 말씀. 그러나 문자는 뭐예요? 문자는 그냥 칼 말씀이야. 그냥 문자 말씀이야. 역사적인 말이야. 문자는. 예? 근데 문자 속에 있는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한 말씀.
그냥 말씀만 읽으면 문자거든. 근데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하면 양쪽에 날이 서 있단 말이야. 어? 성령의 검이 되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 에베소서 6장에 있는 성령의 검을 가지라 그 말은 레마로 돼 있다니까. 레마로. 다른데 말씀, 말씀, 말씀 이렇게 하면 거기 저번 로고스 이렇게 돼 있어. 로고스. 로고스는 그냥 기록된 말씀이다 말이야. 문자 말씀이다 말이야. 근데 문자 말씀을 묵상해가지고 내가 깨달으면 어떻게 돼? 깨달으면 그게 레마가 돼버리는 거야. 그게 예언이 되고 그게 기름이 부어지는 말씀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하나라도 듣고 깨달아야 돼. 하나라도 깨달으면 그게 뭐예요? 여러분 영혼에, 여러분 신앙생활에 레마가 돼버리는 거예요. 레마. 어? 능력의 말씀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날부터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골로새서 1장에 딱 나와요. 할렐루야. 말씀을 깨달으면 온 천하 어디를 가든지, 어? 외국을 가든지 한국에 있든지 지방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깨달으면. 할렐루야. 그 깨닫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말씀을 깨닫는 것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시편 49편에 말씀했죠. 사람이 존귀에 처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멸망한다니까. 멸망한다니까. 못 깨달으면. 예수 믿어도 말씀 못 깨달으면 멸망한다니까. 예수 믿고 말씀을 깨달아야 돼. 할렐루야. 깨달은 말씀이 무슨 말씀이야? 성령의 검, 레마예요. 레마. 깨달은 말씀이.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세미나를 다 하고 바깥으로 쫙 나오면서 식당에 가면서 목사님, 목사님 오늘 설교 듣고 뭐 깨달았어? 뭐 깨달았어? 깨달은 거 있어? 말 좀 해줘. 막 이런다고. 내가 커피 사줄게. 막 이러면서. 그러면 목사님이 헤헤, 오늘 하나 깨달았지. <laughs> 이러면서 진짜 싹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러면 또 거기서 아 그런 게 있었었어? 오오. 그러면 또 은혜 받는 거지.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맨날 세상 얘기하지 말고 예배가 딱 끝나면 오늘 목사님 설교 듣고 뭐 깨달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나는 뭘 깨달았네 딱 얘기하면 오, 내가 이미 못 잡았는데 그거를 깨달으셨네? 내가 깨달은 거지. 그래가지고 막 은혜가 막 폭발적으로 막 확장이 되는 거지. 응? 응. 다이너마이트처럼 확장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게 그리스도인이요. 어? 우리 형제고 자매야 그게. 그래서 서로가 오늘 말씀 듣고 뭐 깨달았어? 아주 하나 가르쳐줘. 내가 커피 사줄게, 밥 사줄게. 막 이러면서 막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 나온다니까. <laughs> 깨달은 게 나온다니까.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런 지혜 있는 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예? 요한복음 1장 14절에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 말씀도 뭐요? 요 말씀도 네마로 돼 있어요. 네마타 이렇게 네마로 돼 있어요. 다른데 요 두 구절은 네마로 돼 있는, 다른 데는 다 로고스야. 근데 요 두 구절만 뭐요? 네마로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말씀을 깨달아서 깨달은 말씀은 내 육신이 돼버리는 거야. 전부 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그냥 충만한 삶을 사는 거야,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아멘. 예, 아멘 좀 해봐요. <laughs> 그래서 이 두 간데만 네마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로고스로 되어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 네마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할렐루야. 깨달으면 그게 음성이다. 정확하게 오늘 탁 잡았어요? 예. 그 다음 이제.